골프장에서 캐디를 성추행한 혐의로 입건된 영월 공무원과 관련된 소식 전해드렸는데요. 알고 보니 이 공무원, 자신의 근무지에 골프 연습장까지 만들었습니다. 업자들과 골프는 쳤지만 사업 연관성은 없다고 부인했는데, 이 골프 연습장을 업자의 아내가 수의계약으로 진행했습니다. 이병선 기자입니다.
영월 상하수도 사업소입니다. 건물 옆에 길도 나지 않은 잔디밭으로 돌아가면 문이 하나 있습니다. 안에 있는 건 다름 아닌 골프 연습장입니다. 스윙 연습을 하고 직접 쳐볼 수 있도록 철제 구조물을 짜놓았고, 각종 골프채와 테이블, 소파에 냉난방기까지 제대로 갖추었습니다. 이 골프 연습장은 소장이 부임하고 반년이 지난 올해 초 생겼습니다. 하수처리장 휴게공간 정비공사라는 명목으로 외벽 공사 등이 진행됐는데 천구백여만 원의 예산이 투입됐습니다. 사무 휴게공간에 골프 연습장까지 만든 소장은 지난달 동네 후배인 건설업자들과 함께 골프를 치다 캐디를 성추행한 혐의로 입건된 그 간부 공무원입니다.
이제 야외 작업하는 분들이 그게 휴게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그게 활용도가 거의 뭐 그러다 보니까 휴게 공간으로 시설도 있으면 더 좋고 여기 건물에도 근무하는 직원들도 많고 이런.
사업소는 휴게시설이 없어 업무 능률이 저조하다면서 과로사 등의 업무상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고 휴게시설의 필요성을 기재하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이 공사를 한 곳은 소장과 함께 골프를 쳤지만 사업 연관성이 없다던 업자의 아내 명의 업체였습니다. 공사도 이천만 원 이하여서 일 인 수의계약, 즉 입찰 없이 진행됐습니다. 어떻게 이 업체가 선정되었는지에 대해 소장은 만들었던 과정은 팀장이 처리한 일이라 구체적으로 잘 모른다고 주장했고, 당시 팀장과 담당자도 업체 선정 과정에 대해 모른다며 답을 피했습니다.
직원이 하자 그랬어서 거기 한 건지 누가 누가 거기 하자 그랬는지 잘 모르겠는데.
한편 골프장 성추행 폭행 사건에서 업자와의 자리였던 만큼 대가성 여부에 관심이 모였었지만 소장과 업자 모두 사업 영역이 다르다며 업무 연관성을 강하게 부인했었습니다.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.